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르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엔지님이 와 있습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요청해주셨던 캠핑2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캠핑 가자, 캠핑.
나 맨 앞에 타서 기분 좋아.
캠핑 가자고, 얘들아. <laughs> 캠핑, 빨리 타줘.
<laughs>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아, 저거 출발한다. 여기 타.
안녕.
킬 다니엘? 다니엘을 죽이라고?
왜?
몰라, 얘가 그렇게 채팅 쳤네, 뒤에서, 내 뒤에서.
빨리 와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출발! 막 탔다.
오케이. Go go. 간다. 간다. 캠핑 간다.
똔똔똔똔똔똔똔똔 똔똔똔똔똔똔똔 이게 브금이야, 지금.
<laughs>
브금은 되게 신나.
아 그래? 더 신나는 거 깔아야지.
똔똔똔똔똔똔똔.
테라파크래.
테라파크.
오, 좀 달라졌는데?
그래.
오.
Welcome to 테라파크.
<laughs> 자기가 다니엘이래.
다니엘.
응, 가이드 해주겠다는데?
다니엘 씨 어딨어요?
그니까. 나 부른다. <laughs> Hi, hi.
어,
아, 했어.
친구 추가했나 본데?
나한테 관심 있니?
그러게. 내가 너한테 관심 있나 봐.
아이, 참.
자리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와, 와, 스위티래. <laughs> 와, 대박. 표현 보소?
작업 거네.
와.
흔히 그러네.
어머, 나.
정말, 너무 간곡하게 부탁하는.
<laughs> 어머! <laughs> 되게 헌팅당하는 것 같다. <laughs> 도망가야지. 오, 오, 간다!
됐다!
간다!
출발! 출발!
출발.
너 뒤에 있는 애는 왜 과자를 뒤집어 쓰고 있냐?
진짜. <laughs> 과자 저거 산발이 아니야?
아, 맛있겠다. 산발이가 뭐야?
그 과학 실험할 때 알코올 램프.
아니야, 과자였어.
<laughs> 아, 그래?
과자였던 게 분명해.
<laughs>
자기를 따라오래.
어딨어, 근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니엘 여기 있네. 오, 따라가자! 오, 가진다.
이제 되네? 이야.
여기 뭐, 물병이 있는데? 나 물병 먹었어.
<laughs> 우와.
물병이지. 물병이지.
락스같이 생겼는데?
부럽지. 부럽지.
여기서 잘 거라고?
반은 여기서 자라는데?
나 자야지.
Bathroom을 소개시켜준대. 다니엘 씨, 알구나. 갑시다, 다니엘 씨.
고고. 되게 넓다.
보고.
많이 넓어졌는걸? 여기는 뭐야? 화장실? 못 들어가?
어, 거울도 있어.
심해려.
따다!
아하, 화장실. 와! 와! 거울 너무 신기해. 더럽다고?
더럽다고? 하나도 안 더러운데요?
잘 보이는데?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어!
레르 왜 죽었어?
와!
효과음 들려?
아니, 안 들려.
방금 유리창 팡 깨지는 소리 못 들었어? 효과음 켜놔.
나 소리 안 켜서.
어, 놀래라.
아, 소리 켤까?
진짜 깜짝 놀랐어, 나.
<laughs> 왕!
야, 다니엘, 그런 거 할 거면 말을 해줬어야지.
<laughs>
놀랬잖아.
세상 평화로운데 지금 음악은.
어, 맞아. 두 명의 그룹으로 나누래.
같은 그룹 할래?
그래?
그래.
어, 어, 뭐야, 자동으로 나눠지나 봐.
알아서 나눠지는 거 아니냐?
어, 우리는 다른 그룹인가 봐.
아, 그러네.
나는 그, 과자맨이랑 있어.
어디에 있어? 뭐 하고 있어?
그 아까 전에 오두막.
좋겠다.
너는 그 캠핑에 있어?
캠핑장.
어,
캠프파이어 하는 중.
얘는 bathroom 간대, 다니엘이.
같이 가.
아니, 근데 기다리라는데? 우리 보고 따라오지 말고.
어?
쟤 뭔가 수상해.
거기 몇 명이야?
여기 세 명.
아, 여기도 3명인데?
아까 처음에 8명이었잖아. 근데 두 명 무서워서 나갔나 봐.
아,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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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상한 거 왔어, 이상한 거 왔어. 아! 아, 엄마! 엄마! 아! 아!
왜, 무슨 소리야? 어, 뭐야, 뭐야, 누가, 뭐야, 얘 누구야?
아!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 진짜?
저거 총 어떻게 써? 엄마, 엄마, 엄마.
어, 들어가래, 들어가래.
아, 인사이드.
들어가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빨리. 어딨어, 어딨어, 레르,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laughs> 뭐야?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도망쳐, 이쪽으로 도망쳐. 캐빈으로. 캐빈으로 도망쳐, 캐빈으로. 레르야, 캐빈으로. 일로, 일로, 일로. 아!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죽었어.
아, 핵무서워.
Continue, continue 해야지. 아, continue 못하네.
Continue하면 돈 내야 돼.
아,
로비로 와.
음.
아, 너무 무섭다. 이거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야?
여기 또 있다, 과자맨.
아,
못할까? 이거 타, 끝에 거 타. 끝에 거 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간다. 간다.
Go go. 아, 이번에는 조심히 잘해보자고.
오케이.
알았으니까, 그지?
아니, 근데 막 아까 어떤 사람 총도 쏘고 그러던데?
응. 아, 진짜?
응.
그거 캠핑에 있다가 바로 위쪽으로 도망와야 되나 봐.
어?
어? 뭐야, 얘네. <laughs> 머리에 이거 뭐야, 얘네. 뱀 달려있는 애들.
어, 진짜? 나 아까 여기 했어. 여기였었어.
뿅뿅뿅뿅뿅뿅뿅뿅. 아, 여기 있었어?
응.
여기서 다리 건너갖고 절로 가야 돼, 막, 빨리.
아, 그런 거야?
응, 애들 다 절로 도망치더라고. 캐빈으로 도망쳐라, 막 이렇게 나오고 뜨더라고.
아, 그랬어?
가자!
와, 몰랐잖아?
제가 저기 템 먹었다. 얘 곰돌이, <laughs> 곰돌이, 곰돌이 집어왔어.
응. 응, 응. 가자.
너 이 자식 수상해. 내가 잘 지켜보고 있겠어.
다니엘?
얘 수상해. 길막해, 아직 길막. 밀고 들어오네, 그냥.
호이, 호이. 이거 한번 겪어봐서 이제 아무렇지도 않다. 소리 켜봐야지.
This is the bathroom. 화장실이에요.
네.
더러운 것 같은데, 이러네. 소리가 여기 좀 꺼지면서,
음. 오.
아까 엄청 깜짝 놀랐지, 처음에.
와.
봐봐, 죽고 있어. 레르가 죽어 있어, 레르. 봤어?
그니까 저거 너무 잔인한 것 같아.
어. 나가자.
응.
와, 캠핑이다.
<laughs>
Hall, bathroom, cabin. Hall, 이쪽에 뭐 구멍이 있나 보네. 진짜 구멍이 있네, 여기.
어, 그래?
여기 큰, 아, 못 가는구나, 아직. 구멍이 있어.
음.
Two group 나눠져라. 자기는 캐빈에 있겠다.
이번엔 같은 팀 됐으면 좋겠다.
맞아.
히히.
여기 들어가 있어야지.
<gasps>
나 왠지 오두막 같아. 아, 오두막이 아니라 캠핑 같아, 나. 같은 캠핑이다.
같은 팀이야, 같은 팀.
도망쳐.
같은 팀.
도망칠 준비하자. 도망칠 준비하자.
오케이. 아, 아까 진짜 깜짝 놀랐어.
Remember to run. 내가 도망칠 준비하래.
다들 <laughs> 여기서 대기 타고 있어.
도망칠 거야.
도망갈 준비해.
살아남을 테야 꼭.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타났어, 나타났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타났어, 나타났어, 나타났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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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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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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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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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아! 도망쳐!
제발 도망쳐, 도망쳐,
아!
도망쳐.
무서워!
여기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앉지 말고 들어가라고, 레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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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면 괜찮은 거야?
어딨어, 얘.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아니, 안 보여. 근데 내가 아까 나갔다가 죽었거든, 이러다가.
아,
뭐야, 뭐야. 뭐야, 나 밖이야.
들어왔어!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알려줘, 알려줘.
아, 죽었어?
어.
어떡해. <laughs>
Will you be my friend?
그는 갔습니다. 아, 엔지야.
아, 애들 끝까지 해봐.
<laughs> 어떡해.
왜 나 밖으로 튕겨져 나갔지, 왜?
그 문 사이에 있어가지고,
괜히 튕겨져 나갔나 보다.
참혹한 현장을 다 봤어.
그니까, 불쌍스.
마음 아프다.
어때?
아직 평화로워. 포즈가 너무 웃기다. 또 다니엘을 찾으래.
다니엘이 또 없어졌어?
응.
걔는 가이드면서 자기가 없어지면 어떡하자는 거야?
오, 대박.
왜?
새로운 데로 가고 있는데?
정말?
응. 올.
궁금하다.
아! 아쉽다. 이야. 응. 진짜 캠핑2가 훨씬 더 다채로운 것 같아, 넓고.
아, 그래?
응.
나는 캠핑 1을 안 해봐가지고.
와, 나 뭐 얻었다, 아이템. 이게 뭐지?
음.
아, 먹을 거 얻었어. 아! 웃겨, 먹는 거. <laughs> 냠냠냠냠. 맛있군. <gasps> 밤이 오고 있어요. 야미.
밤이 온다.
헉, 밤이 왔어.
야, 점프, 점프.
또 똑같은 데네?
그래.
나타날 것 같은 삘이다. 안 돼, 도망칠 준비해. 뭐지? Wood collected? 헉, 찾아야 되는가 보다. 다들 넘어가네, 저쪽으로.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하나 찾았고. 저 뭔 소리야?
뭘 찾아야 돼?
나무 조각을 찾으래. 5개를. 텐트로 가라고? 아, 텐트에 총이 있었구나. 그래서 총 쏠 수가 있었구나.
아, 진짜? 어, 총 잡았어?
아, 아니, 나 못 잡았어. 뭐지? 뭐지, 이거는? 헛.
왜?
What are you doing?
뭔데?
몰라, 몰라, 이게 뭐야?
뭔데, 뭔데?
뭐가 시작되고 있어. 총 들고 있어. 헉! 다니엘 죽였어.
누가?
<laughs> 살인자한테 죽었대.
다니엘이?
그래서 오늘 밤은 우린 안전할 거래.
그래.
<laughs> 이게 뭐야?
다니엘이 죽었는데 왜 안전해?
<laughs> 몰라. 다니엘이 역시 범인이었나? 이게 뭐야?
이럴 수가.
<laughs> 잔인. 다시 밤이 되었어요. 이얌. <laughs>
왜?
포즈가 너무 웃겨서.
궁금하다. 음,
여기 있으면 안전하지롱. 홀로 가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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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쉘터? 피하자.
왜 무슨 일이야?
산성비 먹고 있어.
진짜? 나도 지금 비 맞고 있는데.
천둥번개.
어? 나랑 비슷한 부분인가?
헛. 우와, 이 홀로 들어갈 수 있다.
어, 진짜 홀 거기서 하는구나.
응. 나갈 법을 찾아야 돼. 배드 엔딩이래, 사람들이. <laughs> 몰라.
왜?
와, 와, 통로 있다. 뭐야? 고고. 여기 아니네. 오! 뱀 있어!
왜, 왜? 뱀 있다고? 뱀이? 무슨 뱀이 있어?
여기 지나야 되는 것 같아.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이다. 아! 아! 죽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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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죽었어?
아, 뱀 때문에 죽었어!
아, 정말.
<laughs> 이럴 수가.
아, 아니다, 레르야. 예진아.
응?
이거, 그게 여러 개야. 안 쏠 수도 있네.
아, 스토리가 여러 개야?
어, 여긴 안 죽였어, 여기서는. 아니야, 살아있어.
헉, 어머.
그, 선택할 수 있는 거야.
어머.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로블록스에서 캠핑2를 플레이해봤어요. 확실히 캠핑 1보다 훨씬 더 다채롭고 스토리도 많아진 것 같아.
그런가요?
네. <laughs>
재밌다, 이거. 스토리, 뭔가, 우리가 스토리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지?
맞아. 많이 재밌어졌어. 또 재밌는 게임 있으면 많이 많이 추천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